경기도 성남의 한 민간 임대 아파트 벽면에 현수막이 빼곡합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세 들어산 입주민들은 계약갱신 청구권을 받아들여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세입자가 원하면 한 차례 계약을 연장할 수 있는 계약갱신 청구권은 최근 헌법재판소에서 합헌 결정이 났습니다.
계약갱신 청구권은 임차인의 권리자 또 임대인의 의무인데 계약서 못 써준다 하면 끝인가요? 우리는 쫓겨날 상황이고.
입주민들은 이 년 전 연장된 전세계약은 청구권 없이 이루어진 일반 재계약이란 입장입니다. 그런데도 시행사가 청구권을 거부하면서 입주민 대부분인 신혼부부와 노인들은 만기 날짜인 보름 뒤 거리로 내쫓길까 절박한 심정입니다.
전기 끊기거나 수돗물 끊겨도 끝까지 살아요.
주무부처와 지자체는 청구권 행사가 가능하단 해석을 내렸지만
임대사업 의무기간이 종료된 이후에 갱신권을 사용하는 거는 주택임대차보호법을 따르는 거라서 임차인에게 불리한 것은 효력이 없다라는 강행 규정이 있어요.
시행사는 의무임대 사 년을 채웠으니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민간임대주택법하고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충돌되는 부분이거든요. 임차인들에게 이 플러스 이 년, 즉 사 년을 거주를 보장을 해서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한 것으로 보는 게 맞다고.
정부가 강제력을 행사할 순 없는 데다 시행사 측은 집을 팔 수 있다는 의사까지 내비치면서 입주민들은 속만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까불고 있어.